여기는 자신감 있게 그냥 남근석 이렇게 썼습니다. 남근석. <laughs> 탐방로에 따라 도갑소 방향으로 십 미터, 약 십 미터 정도 가시면, 예, 여기서 십 미터는 하늘을 우뚝 예, 남근 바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남근 바위를 만지거나 껴안으면 젊어진다는 제, 재밌는 이야기. 베틀굴과 함께, 아, 베틀굴이 음양을 상징하는군요. 베틀굴과 함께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 남근석, 남근바위, 남근석이 아니고, 예, 남근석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한번, 으짜! 예, 이렇게 계단이 있으니까 훨씬 더 이게 그 자연이 훼손이 덜 된 것 같습니다. 나는 처음에 양, 여기 계단을 반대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딱 도는 순간 남근 바위가, 예, 이렇게, <laughs> 예, 예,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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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우와. <laughs> 예, 남근석, 남근 바위. 예, 옛날에 저 우기가 철쭉이 있었는데, 철쭉이 <laughs> 예, 철쭉이 있어가지고, 예, 남근바위에, 예, 다시 이렇게, 예, 이렇습니다. 예. 남근 바위를 껴안으면 젊어진다 하니까 그 안에 뭐 젊은데 한번 껴안아 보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우와. 예, 남근 바위였습니다. 남근 바위. 예, 월출산에, 예, 정말 멋진 바위. 예, 정말 진짜 멋진 바위. 예. 나만 비치려고 꼭, 아, 예, 이렇게 남근 바위. 예. 드디어 베틀굴에 왔습니다. 구정봉을 오르다, 구정봉을 오르다 보면 맨 먼저 나타나는 것이 입을 떡 벌린 형상을 하고 있는 베틀굴이다. 이 굴은 옛날 임진왜란 때 근방에 있는 여인들이 난을, 난을 피해 이곳에 숨어서 배틀, 배를 짰다는 전설이 생긴 이름이다. 예. 굴의 깊이는 십 미터쯤 되고 굴 속에, 예, 음수가 고여 있어. 예. 참 신기한 아무튼 굴입니다. 예. 월출산 꼭대기에 이런, 예, 이렇게 아주 이상한, 예, 예. <laughs> 예, 보십시오. 자, 여기는 꼭 옷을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 <laughs> 옷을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 예, 그런, 예, 예. 옷을 입고 들어가면 좀 그러겠죠. <laughs> 옷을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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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딱 또 그 거시기 같죠. 예. 예. <laughs> 아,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뭐 느끼는 게 다 똑같죠. 그 말을 안 할 뿐이지. 말을 해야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옷을 다 벗고. <laughs> 근데 원체 굴이 커서 뭐, 예. 그럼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 이야, 또, 이야, <laughs> 거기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요? 예? 예? 구멍이 또 두 개가 이렇게 싹 이렇게 딱 떨어져 가지고 말입니다. 이렇게. 예, 우아래로 이렇게 우게도 있고, 어, 밑에도 있고, 예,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여기가 딱 또 물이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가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예. 여기서 또 바깥으로 한번 보게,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예. 이야, 예, 이렇게, 예. <laughs> 완전 아까 그 남근석이, 남근석하고 이거하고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너무 이렇게 좀 그렇죠. 불경스럽죠. 예, 이러면 안 되는데, 예, 근데, 예, 좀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아까쯤에 그 봤던, 예, 방금 저쪽에 봤던 그 남근석하고, 예, 정말 이 <laughs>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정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너무 이렇게 궁합도 다 가지고, 예, 궁합도 이렇게 다 가지고 왔는 <laughs> 없 있을 거 다 있는 이 이런 이 <laughs> 멋진 산을 한번 보셨습니다. 예.